나오고 있습니다. 얼굴이 거의 나왔죠? 아버지한테 혼날 각오를 하고 지금 사진을 찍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얼굴이 나왔습니다. 얼굴이. 양수는 터져, 터진 지 오래고요. 양수 껍데기가 벗겨졌고요. 다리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머리는 거의 다 나왔어요. 머리가 다 나왔죠? 지금 있는 힘껏. 어, 몸이 나왔습니다. 몸이. 앞몸체가 나왔고 마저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 마지막. 오, 송아지가 나왔습니다. 송아지 한번. 아빠! 송아지 났어요! 아빠 송아지 났어요! 한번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송아지가, 송아지가 태어났습니다. 하얀색 송아지입니다. 어, 아직 세상의 고통이 있고요. 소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움직입니다. 아빠! 송아지 났어! 송아지 났다고요! 예! 어, 너무 힘들어. 애썼다. 너무, 너무 잘했어. 백삼십칠 번. 너무 잘했어. 송아지 움직이고 있습니다. 송아지가 지금 건강해 보입니다. 이제 이 양수를 뜯고 나와야 되는데 송아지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핑크빛 선홍색 양수를 찢습니다. 이제 스스로 찢어야 돼요. 눈이, 눈을 떴고요. 눈을 자세히 보시면 깜빡깜빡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어떻게 처리하시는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건강한 것 같습니다. 어, 양수 뜯고 얼굴을 드러냈습니다. 송아지 이제 이름 붙여주기 이벤트도 할 텐데요. 처음으로 숨을 쉬기 시작합니다. 핑, 하얀색 송아지입니다. 하얀색 송아지. 다리를 움직이고요. 아직 부산물이 다 나온 것 같진 않고 송아지가 어우, 자기 몸을 가, 가누기 시작합니다. 대체로 몇 시간 뒤면 일어나기도 합니다. 예예. 어미소가 아이소를 핥아주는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모습 같죠? 송아지가 일어나려고 애를 씁니다. 어, 그 뒤 이야기는 다음 화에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멀리서 찍고 있습니다. 송산 같은 게 많이 나왔죠. 소가 혼자 있기 때문에 조금 힘을 주고 있습니다. 오, 나오고 있어요. 자연분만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얼굴이 송아지 얼굴이 나오고 있죠. 저 부분이 코입니다. 힘든 사투를 벌이고 있어요. 부모님께 감사드립시다. 힘을 주고 있어요. 힘을. 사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기진맥진하고 있어요. 몸 일으키고 있습니다. 굉장히 고통스러워 보입니다. 숨도.
안녕하세요. 지금 어, 보여드릴 장면은 젖소가 출산 중에 있습니다. 송아지 발이 또는 앞쪽 부분이 나오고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생중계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어, 젖소가 일어났습니다. 지금 풍선에서 저 그게 터지고 저기 지금 생명이 태어나고 있는 중입니다. 젖소가 힘을 주기 시작할 거예요. 최대한 방해가 되지 않게 가까이 가지 않습니다. 풍선처럼 뭐가 나와 있죠? 자세히 보시면 풍선 안에 다리, 앞발이 나와 있습니다. 앞발. 앞발이 먼저 나오기 때문에 젖소 출... 안녕하세요. 지금 어, 보여드릴 장면은 젖소가 출산 중에 있습니다. 송아지 발이 또는 앞쪽 부분이 나오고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생중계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어, 젖소가 일어났습니다. 지금 풍선에서 저 그게 터지고 저기 지금 생명이 태어나고 있는 중입니다. 젖소가 힘을 주기 시작할 거예요. 최대한 방해가 되지 않게 가까이 가지 않습니다. 풍선처럼 뭐가 나와 있죠? 자세히 보시면 풍선 안에 다리, 앞발이 나와 있습니다. 앞발. 앞발이 먼저 나오기 때문에 젖소 출산하는 장면을 지금 꼬리를 들고 있죠. 출산하는 장면을 지금 직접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장면 보시기 어려울 거예요. 다른 소가 가렸는데 원하는 곳으로 가서 좀 힘을 더 줄 생각입니다. 지금 어, 저 물, 그 뭐라고 하죠? 그 양수는 터진 상태고 지금 양수가 계속 새고 있고 이제 양수가 터졌어요. 힘을 줄 예정입니다.
힘을 줬다가 뺐다가 줬다가 뺐다가 하는 중이에요. 저희가, 저희가 수-, 수동으로 좀 도와줘야 될 수도 있습니다. 출산을. 혼자 낳기엔 좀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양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되게 힘겨워 보이죠? 아빠 다리 묶을까? 양수가 터진 것 같습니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자연 분만을 하면 가장 좋은데. 어이구, 어이구.
야, 이렇게 이놈 하나만 저쪽에 야들한테.
어느 거, 얘? 나을, 얘, 얘 내보내? 어이구, 어이구. 나가, 이 자식아. 나가. 아빠 얘가 나가는데? 그 줄 가져와? 끈?
아이, 놔둬.
출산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그냥, 그냥, 그냥 있어야 안정감 있어서 끝났지.
나가? 이 새끼 나.
사람 있으니까 불안해서 지금.
예, 예.